안녕하세요, 타나입니다. 전략적 팀 전투 갤럭시, 별을 향한 귀환. 선장님의 우주여행은 순항 중이신가요? 선장님을 돕기 위해 지금부터 TFT 십 점 십육 패치노트 하이라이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성단 은하계가 없어지고 완성 아이템을 든 챔피언을 판매하면 해당 아이템이 기본 아이템들로 분해되는 재활용의 세계 은하가 추가되었습니다. 다음은 시너지 변경 소식입니다. 그동안 너무 단단했던 선봉대의 방패가 약간 너프됩니다. 이번 패치에서 육 선봉대의 추가 방어력 효과를 감소시켰습니다. 아군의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는 시공간 시너지. 이제 더 빠르게 아군 공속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별 수호자 반군 등의 시너지는 뒤집개 없이 최종 시너지를 활성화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최종 시너지를 완성했을 때 더욱 강력해지도록 변경했습니다. 삼성 챔피언들이 떡사... 아, 아니, 더욱 강력해집니다. 삼성 레오나의 궁극기 전자방어막은 피해량 감소가 크게 증가합니다. 애니도 삼성에 도달하면 적에게 더 큰 피해를 입히고 더욱 강력한 보호막을 얻게 됩니다. 삼성 이즈리얼의 전자기 펄스는 적들에게 두 배나 더 큰 피해를 입힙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템 변경 소식입니다. 스태틱의 단검 마법 피해량은 감소했지만 적 챔피언이 보호막 또는 군중 제어 효과를 받은 상태라면 추가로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. 이제 마법공학 청검으로 체력 회복량이 초과되면 그만큼의 보호막을 얻게 됩니다. 타나와 함께한 TFT 십 점 십육 패치노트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. 무더운 여름을 티에프티로 신나게 날려버릴 수 있게 타나가 항상 응원하는 것 알고 계시죠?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